5, 4, 3, 2, 1.
덕기로. 안녕하세요. 더퀴라 게릴라의 퀴즈로봇 덕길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어제 한국과 스웨덴의 경기 보셨나요? 덕길이는 응원하다 목이 쉬어서 출근 못할 뻔 했어요. 목소리 괜찮나요? 어제의 슬픔을 딛고 오늘도 5문제와 상금 100만원을 향해 달려갈게요. 1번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1번. 도로나 공사장에서 안전을 위해 설치하는 콘 형태의 알림 장치의 이름은 스위트콘, 러버콘, 팝콘. 꼬깔콘 아니죠. 제대로 불러줍시다. 정답 확인할게요. 정답은 러버콘입니다. 러버콘은 원래 고무로 만들었지만 요새는 가벼운 플라스틱으로 만든대요. 그래서 취하면 집에 들고 가는 분도 생긴다는데 찔린 분 없으시겠죠? 다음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2번. 다음 중 일본어에서 유래된 색 이름이 아닌 것은 소라색, 곤색, 보라색. 해 마이너스 니혼고 데스까? 정답 구다사이. 정답은 보라색입니다. 소라색은 하늘이라는 뜻의 일본어 소라 소라에서 온 말이고요. 감청색을 나타내는 말인 곤색도 감의 일본어 발음인 곤 코응에서 왔답니다. 덕길이는 여태 소라고동이 하늘색인 줄 알았지 뭐예요. 다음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3번. 이번 러시아 월드컵부터 비디오 판독으로 판정이 번복될 수 있다. 진실 혹은 거짓. 어제의 아픈 기억을 떠올려 보아요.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진실입니다. 어제 한국과 스웨덴의 경기에서도 비디오 판독으로 페널티킥이 나왔는데요. 모스크바의 비디오 판독팀이 심판의 스마트워치로 판독 결과를 알려준다고 합니다. 스마트워치로 판정하고 로봇이 퀴즈 내고 놀라운 세상이에요. 다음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4번. 돼지고기의 부위 갈매기살 외 어원은 가로막에 붙은 살, 갈매기 모양의 살, 갈무리한 살. 고기가 최고야. 짜릿해. 늘 새로워. 정답 주세요. 정답은 가로막에 붙은 살입니다. 가로막은 횡격막의 다른 이름인데요. 횡격막 주변에 붙은 살인 가로막살이 갈매기살이 되었대요. 가로막살, 가로막이살, 가르맥의살, 갈매기살. 맛있으면 됐죠 뭐. 파이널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파이널. 이 옷은 색이 염교하네요. 에서 염교의 뜻은 매우 곱다, 매우 어둡다, 매우 독특하다. 사실 덕길이는 무척 염교하다고요. 정답 주세요. 정답은 매우 곱다입니다. 들어보지 못해 낯설 수도 있지만 매우 곱다는 뜻의 실제 단어랍니다. 앞으로 칭찬이 쑥스러우시면 염교하다고 말해보세요. 여러분 오늘도 참 염교하시네요. 또. 그럼 오늘의 상금 확인해볼까요? 로켓 나와라 얍. 오늘의 위너분들 축하합니다. 모두 덕길이를 찾아주셔서 감사해요. 오늘 밤은 다시 9시 반이랍니다. 보러 오실 거죠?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덕길이도 또 만나요. 뿅.